안녕하세요. 포마수학브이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코사인 법칙의 변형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풀이를 계속해 나가도록 하자. 자, 어, 문제는 여전히 코사인 법칙은요, 다시 한번 당부하는데 어떤 상태야? 아, 에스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 결정된 삼각형. 어? 그 상태에서 대변, 변의 길이를 구할 때 또는요, 에스에스에스 결정, 에스에스에스 닮음 이런 상태에서 어떤 각에 관한 정보를 캐치할 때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더라. 그쵸? 자, 바로 문제 풀어갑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변의 길이 에이비씨에 대하여 오에이제곱, 오에이제곱 다음에 어, 이것이 오비제곱 하고 다음에 어, 플러스 육비씨 하고요. 더하기 오씨제곱 이게 성립할 때 뜬금없이 탄젠트 A 값 물었어요. 탄젠트 A 값은 얼마냐? 이걸 묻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주목. 자, 주목. 자, 봤더니 세 변의 관계식이 나와 있는데 이거 지금 문자가 세 개에다가요. 이거 인수분해도 잘 안 되죠. 그렇죠? 비씨 뭐 해가지고 난리치고 해서도 뭐 변의 관계로 썼던 각을 특정할 수가 없고. 자, 봤더니 각에 관한 정보인데 이게 하나 보여야 돼. 이게 보여야 돼. 이쪽으로 와봐. 아, 바로 써줄게 하나 더. 잘 봐. 다시 한번 각에 관한 정보인데 지금 변 세 개에 관련된 식이 나와 있잖아. 이때 별표빵. 항상 여러분들은요, 공부한 것 내에서 생각하는 습관을 좀 길러야 돼. 그렇죠? 우리가 학습한 것들 내에서 활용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바라보는 훈련들. 응? 그래서 배웠던 게 이게 있잖아. 코사인 어떤 특정한 각이요. 각은요, 지금 이거랑 또 맞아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이비씨분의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이런 형태. 어, 세변의 길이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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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하나의 두 배의 비씨 이런 형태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게 이 형태네. 그렇지? 이 형태지. 따라서요, 이러한 형태를 정리해 주기만 하면은 이 비율이 있으니까 정리해 주기만 하면요, 코사인 A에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요 식에서 요게 캐치가 돼야지만이 풀 수 있는 문제야. 그렇죠? 이해갔어? 자, 그래서 이 형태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 일단 어, 비제곱, 비제곱, 아, 씨제곱 이거 넘겨야겠네. 그렇죠? 오, 오, 오. 넘겨주면 어떻게 돼? 요놈 넘겨놓고 넘겨놓으면 다음 같아요. 마이너스 육 비씨요. 이놈은 오비제곱 더하기 오씨제곱 마이너스 오에이제곱 여기까지 일 달러. 그쵸? 오 묶어주면은요, 얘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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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 그쵸? 그러니까 양변 얼마나 나눠줄까? 이비씨가 필요하지. 양변을 이비씨로 나눠준다. 양변 이비씨로 나눠주면 얘는요, 어떻게 돼? 이비씨 나눠주면 마이너스 삼만 남죠? 이비씨 나눠주고, 다음에는요, 오 묶어주면 비제곱 바로 하고, 비제곱 플러스 얼마? 씨제곱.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제곱 여기까지 일 달러. 됐어요? 요거 예쁘잖아. 그쵸? 요거 예쁘지? 코사인 제법칙에서 딱 등장했던 놈이잖아. 양변 뭐로 나눠줄까? 오로 나눠주자. 따라서 결론. 양변을 오로 나눠주면 결론, 결론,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분의 삼 이놈이 얼마냐면 이비씨 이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얼마? C제곱 빼기 A제곱이니까 여기 있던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뭐란 얘기야? 요놈이 곧 얼마다? 얘 이놈이 곧 코사인 뭐다? A다. 이렇게, 그쵸? 즉 코사인 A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던 조건식이었어. 그쵸? 됐지? 자, 이제 한 각에 관련된 어떠한 삼각비 하나, 코사인건 사인건 탄젠트건 하나 알았으면요, 이제 이 각에 관련된 뭐 모든 삼각비의 값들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삼각형 그려가지고 얘기해볼게. 자, 코사인 A요. 얘 지금 어디 걸려있냐? 여기 걸려있는 거야. 단위원에서. 샷샷 이렇게. 저 A라고 한 놈은 영 도보단 크고요. 백팔십 도보단 자, 백팔십 도보단 작겠죠. 근데 X좌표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니까 여기 걸렸지. 마이너스 오분의 삼. 즉 동경이 어디야? 이거라고. 이 동경에. 이게 지금 A야. 이 각이 둔각이네. 그쵸? 이 각이 A라고. 이때 뭘 구하는 거야 지금? 이때 탄젠트 A 값은 뭘 말한 거냐면 요거의 기울기. 요 기울기가 바로 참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음수식이었네. 음수. 그쵸? 음수. 자, 이거 구하는 방법. 자, 우리 요게 제일 편해. 요렇게. 일단 부호가 음수인 걸 알았으니까 절대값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코사인 A가 오분의 삼이라는 얘기는 여기 각 A가 있을 때 얘가 다섯 개를 먹으면 얘가 몇 개? 세 개 먹는 거지. 그러니까 코사인 A가 오분의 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삼, 사, 오, 얘는 사입니다. 따라서 탄젠트 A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사. 즉 절대값이 삼분의 사인데 부호는 뭐야? 마이너스잖아. 따라서 그래서 정답. 탄젠트 A 값은요. 예, 삼분의 사인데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정답이 되겠다. 그쵸? 조금 어려웠었네. 답은 몇 번? 일 번이 정답. 다시 돌아와서 일단 주어진 조건식을 봤더니요. 세 변의 길이에 관련된 식이 주어져 있고 각에 관한 점을 물었는데 봤더니 어우, 봤어? 어, 제곱, 제곱, 제곱. 어, 어, 어. 그 다음에 어, 비씨, 곱, 곱 이거 보였잖아. 그쵸? 보였을 때 탄, 아니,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코사인 제이법칙 뭐야? 두 변의 길이의 곱 가까이 제곱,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요거 써먹어볼까? 라는 생각이 딱 들어야 된다고. 아니면 못 풀어 이 문제. 따라서요. 얘는 넘기고 넘긴 다음에 이제 형태 맞추고 묶어주면 됐고요. 여기에서 이비씨 나눠주면은요 예쁘게 나왔잖아. 이 결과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니까 이 값이 곧 뭐다? 코사인 A 값이다. 각 A에 관련된 하나의 삼각비 값을 알았으니까 그러면 나머지 값 다 구할 수 있잖아. 사인 값은 얼마? 참고로 사인 값은요 이거죠. 얼마입니까? 오분의 사가 사인 값이야. 그쵸? 이해 갔죠? 탄젠트 값 삼분의 사인데 이 사분면, 이 사분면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Good good good. 하나만 더 풀어보자. 지워버리고.
이쪽이 좀 어렵죠. 어려운데 자꾸자꾸 저 공식을 능수, 그러니까 완전히 내 걸로 머릿속에 타투 익혀놔야 돼. 익혀놔야지만이 떠오르는 거고, 그다음에 문제 풀면서 자꾸자꾸 적용시켜봐야 돼. 그래야만 내게 된단다. 그러니까 어, 얼레벌레 해가지고 어떻게 아, 대충 알겠어 이 정도 가지고 안 됩니다. 완전히 숙달, 숙달 될 때까지 반복하셔야 돼요. 반복. 알겠어요? 자, 하나 더 풀고 여전히 마무리. 자, 이번에는 이 문제는 사실은 나중에 좀 더 삼각함수를 좀 더 공부하는 학생들, 어, 미적분 가서요. 미적분 가서 어, 우리 삼각함수를 좀 더 더 깊게 공부하면은요, 매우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야. 공식도 있어, 이거. 근데 지금은 아직 그거 배우기 전이니까, 자, 이거 어떻게 풀 것인가? 자, 이렇게 얘는요, 지금요, 기울기가 y equal 이엑스니까 기울기가 이짜리야. 즉 x가 하나 갈 때 두 개씩 증가하고 있는 거지, y는. 다음에 y equal x요. y equal x는요, 사십오 도 시작 이거죠. 그쵸? y equal x는 기울기가 일이니까 하나 갈 때 하나 증가하는 거야. 그쵸? 그런 비율로 증가하고 있는데, 이때 세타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세타. 이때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요, 이때 코사인 세타 값 구하래. 이때 코사인 세타 값은 얼마냐? 이걸 묻고 있습니다. 코사인, 코사인 세타 값. 자, 이거 일단은 음, 나중에 나중에 이 방법이 제일 편해요. 나중에 공식도 있는데 요각을 이건 그냥 알아만 둬. 일단 적어만 두고 나중에 어, 나중에 그 미적분을 더 공부한 학생들 입장에서는요, 그때 가면은 뭐 매우 쉽게 풀리는 문제야. 이 각을 알파, 이 각을 베타라고 할까요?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요, 기울기에 관련된 거니까 기울기가 일이고 이인 걸 알잖아. 따라서 기울기에 관련된 거는요, 탄젠트가 곧 기울기니까 탄젠트 얼마야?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그쵸? 요게 세타잖아, 그치? 근데 이게 공식이 있다고. 그래서 적어볼까? 일 플러스 얼마입니까? 탄 R 탄배분의 탄 R 마이너스 탄배, 탄 R 마이너스 탄배. 좀 길죠? 나중에 공식이 있어요. 배운 학생들은 나중에 이거 쓰면 쉽게 풀린다는 걸 보여주는 것 뿐이야. 얘가 얼마야? 탄젠트 알파가, 탄젠트 알파가 밑변분의 높이니까 항상 이거의 기울기예요. 따라 탄젠트 알파는 이고요. 탄젠트 베타는요, 저 노란색 직선의 기울기니까 일이라고. 넣어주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이고 일이니까 일은 이 더하기 일, 삼분의, 삼분의 이 빼기 일, 삼분의 일이 곧 탄젠트 세타 값입니다. 근데 얘기했죠. 탄젠트 세타가 삼분의 일이니까 이때 이제 이거 알았으면요, 코사인과 사인은 다 구할 수 있죠. 이 세타는 예각이니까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고, 가장 쉽게 구하는 방법, 얘가 세타예요. 얘가 세 개 먹을 때 높이가 하나 먹는 거잖아. 얘 얼마야? 루트 십이죠, 뭐. 그쵸? 루트 십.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요, 예, 루트 십분의 코사인 세타 값은 루트 십분의 얼마다? 삼 이렇게 나오네. 십분의 삼 루트 십 이렇게 되겠어요. 그쵸? 당연히 사인 세타는요, 루트 십분의 일. 부호는 몽창 다 플러스. 왜? 세타는 예각이니까 몽창 다 플러스. 그래서 정답은 십분의 삼 루트 십. 예, 이게 정답인데요. 그쵸? 정답인데. 근데 이거는 지금 이 공식을 알아야만 풀 수 있는 거, 그치? 나중에 이길 때 공식도 있어요. 그쵸? 공식도 있는데 지워버리고. 지금은 이걸 모르니까 브이쌤 저희 모르는데요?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쵸? 당연히 안 배웠으니까 모르지, 그치? 자, 이거 어떻게 풀 것인가 라는 건데, 어, 이렇게 푸는 센스가 있어야겠다고. 좀 특정해 봅시다. 어차피. 어차피 지금 여기 있던 빨간색 직선은 원점 지나고 결정돼 있고요. 노란색 직선도 원점 지나고 기울기가, 결, 기울기가 결정돼 있어. 그쵸? 정해진 정직선들이야. 예쁘게 하나 딱 잡아볼게. 여기 이렇게 잡아줄까? 얘를 일이라고 합시다. 뭐라고 상관없어요. 어차피 요 각도 결정돼 있어. 정해져 있다고. 왜? 고정, 고정이니까 이 각도 고정돼 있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어디를 잡든 간에 상관이 없는데 뭐 일로 잡읍시다. 일로 잡으면은요, 당연히 요 길이가 얼마? 요 길이 일이죠. 왜요? 얘가 한 칸 갈 때 한 칸 증가했으니까 길이가 일일 거 아니야. 그쵸? 요 길이는요, 당연히 이죠. 이. 그쵸? 왜? 길이가 이니까 한 칸 갈 때 y는 두 개 증가했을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지. 그치? 이해갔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다 동원시키면 일, 일, 이 길이 얼마야? 일, 일, 이 길이 루트 이. 그렇구나. 이 길이 루트 이. 요 길이는요, 얘가 직각이니까, 직각이니까 일이고 얘가 이야. 어? 제곱, 제곱. 얘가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됐잖아요. 그쵸? 또 이 길이는요, 여기는 일이잖아. 그쵸? 여기는 일이죠. 이에서 일을 빼니까 일이야. 따라서 요 삼각형에서 뭐라는 거야 지금? S, S, S 결정된 삼각형 하나 만들어 놓고 세타 값 구할 수 있다. 왜? S, S, S 결정은 코사인 J 법칙 이렇게 일 달러. 따라서 여기에서 바로 갑니다. 우리가 찾는 궁금해하는 요 코사인 세타는 공식 다시 한번 두 배 양, 양옆에 뿅뿅 두 배 요놈 요놈 어? 이 루트 십 분의 이 루트 십 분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오 더하기 얼마입니까? 이 마이너스 이거 제곱 얼마? 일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란다. 그쵸? 따라서 이 루트 십분의 칠 빼기 육이죠. 그쵸? 약분하면 삼이고 루트 십 빼주면요, 결과적으로 십분의 얼마다 삼 루트 십. 아까와 똑같은 정답을 구할 수 있겠네. 선생님 저는요 이거를요 뭐 이로 했어요. 이로 했어요. 사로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 각은 변함이 없으니까. 또는요 y축을 이렇게 해서 일로 했어요. 뭐 이로 했어요. 상관없습니다. 여기 이로 잡아도 여기 이로 잡아도 어떻게 이 잡으면 여기가 일일 거고요. 여기가 이 나오겠죠. 이렇게 잡아도 상관이 없다고. 어차피 세 변의 길이를 알면은요 얘를 구할 수 있다. 정해진 세타에 관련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다가 핵심이기 때문에 어떻게 잡든 간에 세 변의 길이를 알 수 있게만 손쉽게 구할 수 있게만 잡으면은요 코사인 제이 법칙을 통해서 이 세타에 관련된 코사인 값을 긁어낼 수 있겠네. 이해갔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